완파를 못하면은 디지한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자력으로 지금 승리가 가능한 상황. 자, 비행선으로 일단은 오, 한시 라인 좀 정리하러 갑니다. 뭐야? 슈법? <gasps> 슈법이요? 슈법? <laughs> 어? 슈법이요? 갑자기요? 자, 슈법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슈법으로 일단 열두 시 라인이 깔끔하게 날아갔습니다. 야, 여기서 슈법을 쓰네? 자, 공중해골트를 잡으면서 이제 퀸 들어갔고, 슈법 발트라야, 슈법 발트라? 자, 올골도 그냥 잡으면서 가면 되고, 이게 클랜성을 잡고 가는 거랑 안 잡고 가는 거랑, 본대 병력 쪽에서 만나서 가는 거랑 천지 차이거든요. 어, 잡고 가면은 본대 병력이 중간에 변수가 생길 어, 경우의 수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마법 타이밍을 아주 원하는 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올골 몸빵 대주면서 발키리 또 들어가고, 바바킹 사이드 로얄 챔피언까지 들어갑니다. 오, 슈버 발트라인데 과연? 일단 슈버 파트는 좋았어요. 이제는 본대 병력이 해줘야 됩니다. 본대 파트가. 자, 과성장으로 미리 갈아놓고 올골 바깥쪽에 저렇게 이제 대주죠. 올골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자, 천천히 돌고 있는 발트라든지 과성장 끝났고, 하나의 과성장은 거북선 쪽에 쓰나 아니면은 저기 리코셰 쪽에 쓰나, 일단 무적이 들어갔고요. 거북선 쪽에 리코셰 쪽에 같이 써줍니다. 그리고 해골 마법 어그로 홀 한번 올려주고요. 크러셔 박격포가 아프기 때문에 올려주고 해골 마법 또 어그로. 자, 홀 잡으면서 크러셔 박격포에 붙으면은 트리라이더는 이제 어, 금방 잡거든요. 퀸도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좋은데? 노챔도 이제 로켓창 쓰고 있고 아직 죽지도 않았고 바바킹 스킬, 퀸 스킬 남아있습니다. 야, 이거 디지 이거 보고 있을, 보고 있다고 하면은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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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하고 있을 텐데, 뭐 그건 트라이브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워든이 죽어버렸습니다. 바바킹 스킬 남아있고요. 아처킹 스킬은 이미 썼는데, 아, 저 뒤쪽까지 정리가 될까요? 아이스 하나 있는데 지금 좀 써주면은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지금? 석궁하고 리코시 너무 아픈 거 아닙니까? 자, 그래도 버티고 버티고 지금 써줍니다. 장인의 집까지 해주고요. 바바킹 스파이키볼 날려서 임페를, 아, 임페 안 날라갔어요. 아, 임페가 안 날라갑니다. 바바킹이 근데 안으로 들어간다. 근데 바깥쪽에 대포!
아, 정리가 됐습니다. 우와, 임페도 정리가 되네. 와, 미쳤다. 와, 와, 트라이브가 디지에게 승리를 가져가는, 야, 이 역배네, 역배 터졌네, 이거. 자, 이제 엘베 두 번째 공격. 드디어 그가 왔습니다. 항상 공격할 때는 안경을 벗고, 장, 잘생김을 장착하고, 고개를 숙이고, 어, 정수리만 보여준 채 공격을 하는, 어, 정수리 실력자 맥스 노잼. <laughs> 어, 복제를 들고 왔네. 복제. 이 선수가 이제 현재 월챔에서 완파 확률이, 예, 뭐 제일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제는 아쉽게도 완파를 못했지만 팀이 이겼거든요. 자, 투명으로 가리고, 어, 퀸일 복귀로 갑니다. 퀸일 복귀. 자, 한 번 더 가리고 투석기 공격. 독마법 타워까지는 잡고 갈라나? 한 번 더 가리고요. 이렇게 이제 로챔을 가리는 대신 퀸하고 워든을 가려가지고 가는 거죠. 워든 분노 보석도 달려있기 때문에 로챔 딜보다 훨씬 강력하게 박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e스포츠에서는 이제 영웅 공격력이 또 약해져가지고 방어 타워가 잘 제거가 안 되거든요. 근데 워든 분노 붙여면은 더 빠르게 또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행선 넣어가지고 이거는 홀 잡는 게 아니야. 야, 이거 지금 홀 반대로 가는 거야, 이거? 가운데 정리하는 거잖아, 이거. 예티로. 와, 홀 반대로 이거를 간다고? 아, 이건 좀 무섭겠는데. 자, 임페까지 정리되나요? 밑에 있는 임페까지 정리가 됩니다. 야, 일단은 복제는 어, 제대로 들어갔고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과성장 대신해서 어떻게 보면은 비행선 복제를 통해서, 예티 복제를 통해서 가운데 라인을 정리했다. 과성장으로 가려도 되지만, 어, 다른 방법으로 정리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가운데가 정리가 돼버리니까 뭔가 갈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오른쪽 두 시, 세 시 라인은 방어타워가 그렇게 막 세 보이지 않거든요. 어, 충분히 한 바퀴 돌 수 있는, 어, 지금 상황이고요. 가운데가 정리되니까 각이 너무 잘 잡혔죠? 자, 이거는 뭐 무조건 홀까지 갈 수 있고, 아초킹 스킬과 바바킹 스킬까지 남아있습니다. 자, 로켓창을 이제 던져가지고 홀을 공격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퀸 스킬을 써서 바바킹을 빨리 잡아서 워든 죽는다! 아, 워든이 죽은 건 좀 아쉽네요. 자, 하지만 잘 가고 있어. 아, 근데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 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고 정리 유닛이 조금 애매해요.
자, 바바킹 스파이키볼 슈바 넣고 슈퍼볼브 넣고 벽 뚫고. 자, 과연 스파이키볼로 저 안쪽에 있는 저장고를, 아 진짜 씨. <laughs> 어, 스파이키볼 날라갔어. 아, 근데 저장고 체력이 높네. 멀티 아처타워도 정리 되긴 할 텐데 구십구인가요 이거? 구십구인가요? 어, 저장고 정리되면서 완파 들고 옵니다. 야, 완파했어. 자, 엘베 이제 네 번째 공격입니다. 지금 리포티드가 갑자기 어, 초반에 무적이 빠지면서 어? 이거 막았다. 어, 엘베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어? 이거 막았다. 이겼다. 라는 생각을 일 초라도 했을 겁니다. 머릿속에. 일 초가 아니지 한 이 분 정도는 했을 겁니다. 이 분 정도는 했을 텐데 갑자기 완파를 당했어. 그러니까 뭔가 이게 사람이 간사한 게 아예 없으면, 처음부터 없으면 괜찮은데 이따가 없으면은 약간 불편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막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못 막았기 때문에 약간 어, 심리적으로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투명으로 가려서 이제 안쪽 홀 라인으로 넣어줍니다. 지진 매겨주고요. 왼쪽 한 번 더 가려야 되나 이거? 독마법 타워? 한 번 더 가려야 되나? 안 가려도 되나? 어, 가네. 야, 저거 어떻게 계산하지? 이게 눈에 보이나? 살짝 봤을 때는 왼쪽으로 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안 가리고도 홀 쪽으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로 어, 토네이도 트랩이 약간 인도를 해주고요. 이러면은 임페도 잡고 투명이 아직 더 많아. 네 개나 있어. 야, 이거 이러면은 정리가 가운데를 완전히 파먹으면 돌릴 때 너무 좋거든요. 복귀도 안 가지고 왔어. <laughs> 어, 뒤 보는 거 없어. 그냥 가운데 무조건 다 정리하고 다 뽀개버리고 발트라의 힘으로, 영웅의 힘으로 로챔 없이도 밀겠다라는 생각. 나 복귀 안 시키는 발트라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드래곤 조합이나 쓸 때 로챔을 복귀 안 시키고 투명을 다 써서 로챔 죽게 만들고 그 다음에 드래곤을 넣는 경우는 봤어도 어, 발트란데 로챔을 복귀 안 시키고 죽여버리고 이렇게 가네요. 자, 우리 세 시 쪽에 시윤, 여섯 시에 바바킹. 그러니까 이게 방금 이제 채팅창에도 나왔지만 뭔가 이게 시간 부족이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에, 각개격파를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트라 쪽에 딜이 그렇게 안 나와. 그리고 바바킹도 너무 빨리 죽은 거 아니야? 슈퍼벌룬 예티가 나왔고요. 이게 딜이 나오나? 로챔이 어, 발트라 쓸 때 복귀를 시키는 이유가 나중에 후반부에 어, 딜을 지속적으로 계속 박아주면은 좋기 때문에 로챔을 복귀시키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디, 어, 디는 없어. 그냥 디는 없고 앞만 보고 라인 정리는 오지게 잘했고, 그리고 그냥 발트라로 밀겠다는 건데, 자, 지금까지는 아 너무 좋은데 저 위에가 안 날라갔어요.
자, 저장고는 뭐 법사들이 잡아줄 것 같고, 너무 느려. 빨리 좀 가. <laughs> 자, 아직 힐러도 살아있고요. 근데 박격포 두 개와 임페. 자, 지금 세레머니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베르나울. 자, 박격포 정리하러 가고요. 여기서 이제 해골 트랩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자, 두 손을 들고, 아, 두 손이 떨어졌는데 안 됐나? <laughs> 자, 임페 잡고 박격포, 어, 다시 손을 들었어. 완판을 들고 옵니다. 야, 됐다. 야. 조합은 발트라, 일렉부츠, 스스 조합. 왜 웨이가 나오고 있죠? 웨이의 어두운 표정을 왜 비춰주고 있죠? 어? 필라프를 보여줘야지, 필라프. 그렇지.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 신속 바로 써주는데 토네이도 트랩한테 걸려버렸어. 근데 토네이도 트랩이 방타 쪽으로 돌아가지고 신속이 어, 손해를 뭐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습니다. 자, 투석기 잡아내면서 오라 데미지도 독마법타워 동시에 정리되고 복귀. 좋아요. 스피릿 폭스까지 같이 데려갔고요. 이게 가운데 홀이라서 뭐 설마 하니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겠지만 이별만 하면 됩니다. 음, 이 선수 볼 때마다 이제 그, 어, 볶음밥이 먹고 싶습니다. 저도. 자, 저장고 잡고 로챔 투입했고, 어, 로챔 또 나댄다. 홀한테 바로 타겟팅. 어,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가네. 비행선 방출기 한번 밀리고 분노 깔아주고, 어, 뭐 그냥 안정적으로 갑니다. 분노에 아이스까지 들어가면 뭐 무조건 잡지. 자, 홀 날라갔고 로챔 또 나댄다. 로, 로챔 밑으로 내려가겠다. <laughs> 로챔은 못 말린다. 로챔 못 말려. 근데 예티랑 같이 가가지고 힐러 다 데리고 갔어. 어, 힐러 다 데리고 가가지고 지금 잘 버티고 있네. 어, 좋은데 오히려? 오히려 좋아. 자, 본대 병력들은 지금 뭐 보이진 않는데 바바킹 스킬 일단 남아있습니다. 로챔이 빠졌는데 생각보다 잘해주네 너무. 자, 스파이키볼 막 쓰고 하면은 완파는 나겠다. 이별만 해도 승리인데 완파까지 하면서 리포티드가 완파 세 개, 완파 세 개 해야 이제 이 일차부터는 뭔가 완파 세 개가 어, 승리에 뭔가 약간, 예, 승리를 하게 해주는 별의 개수. 어, 스파이키볼 여섯 시 쪽까지 날라갔네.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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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